알겠어. 여보, 이거 봐. 지우야. 호빵맨, 호빵맨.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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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괜찮아? 여기다 올린다? 어? 아까 똑바로 올렸단 말이야. 이렇게 콩, 콩, 콩. 콩, 콩, 콩.
곤지곤지맨이야.
아니야. 아까 여기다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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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이렇게 에다가 똑바로 올렸어. 지우 한 번 더 보여줘. 아빠 왔단 말이야. 이렇게 들었다가 여기에 똑바로 올렸어. 아까 올렸단 말이야. 똑바로 안 쓰러뜨리고.
아, 그래, 그렇게 치면 해야지.
진유가 올렸어, 똑바로. 지우 한 번 더 올려줘. 이거 봐. 아이고, 아이고, 올렸지, 올렸지, 올렸지. 이야, 우리 지우 잘한다.
이야, 천재, 천재. 진이 왔어.
지우 한 번 더 엄마가 한다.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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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호빵맨, 콩, 콩, 콩. <laughs> 콩, 콩, 호빵맨, 호빵맨, 콩, 콩. 이번에 콩 여기 올려줘. 콩 여기 올려줘. 콩 올려줘. 여기로 옮겨줘, 지우야. 콩 여기 가고 싶대. 호빵맨 여기 가고 싶어요. 호빵맨 가고 싶어요. 거기 올릴 거야? 어, 안 올라갔어. 다시 해줘, 지우야. 호빵맨 올라가고 싶대. 호빵맨 올라가고 싶어요. 호빵맨 올려주세요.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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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laughs> 올려주세요, 호빵맨. 여기, 여기 올려주세요. 아, 거기 할 거야? 거기 할 거야. 호빵맨 여기 올려줘. 여기 호빵맨 콩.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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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진짜 안 하네. 콩, 콩, 콩. 호빵맨 여기 올려주세요. 호빵맨 여기 올려주세요. 여기 올려주세요. 그렇게 올리면 넘어질걸요? 호빵맨, 호빵맨 올려주세요. 헉, 올렸어요. 우리 지우가. 어구, 잘해요. 어? 거기 올라갔네? 여기 올려주세요. 호빵맨 여기 올라가요.
호빵맨 여기 올라가요. 호빵맨 여기 올라갑니다. 오, 들었어? 오, 그것도 들었어요? 어떻게 할 거야? 굴릴 거야? 엄마도 굴려줄까? 땡, 떼구르르. 떼구르르. 호빵맨 쏙 들어가요. 호빵맨 목욕 중이에요. 엄마, 호빵맨 목욕하고 있어요. 호빵맨 목욕한대. 호빵맨 여기 들어가서 목욕한대, 지우야. <laughs> 호빵맨 불쌍해. 응. 지우 하고 싶은 대로 놀아. 되게 뭔가 밥그릇 같은 거, 지우 밥그릇 같은 걸 많이 받은 느낌일 것 같아. 이런 거 안 주다가 갑자기 이런 걸 왜 주나. 오, 꼬린. 또 꼬린. 오, 우리 지우 농구 천재. 아이고야, 너무 시끄러우면 안 돼. 아래층이 시끄러워. 어, 잘한다.